부산 경남의 7경주 국산 5등급 1200m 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8번 마인드존이 빠른 출발 보였습니다. 안쪽에서는 4번 뷰티풀킹이 초반 강공을 펼치면서 8번 마인드존을 제치고 먼저 선두로 나서기 시작합니다. 8번 마인드존이 바깥쪽 2위, 안쪽에 3번 얼라이브스타가 빠르게 선두권 진입해 나오면서 3위로 자리 잡습니다. 4위는 2번 트리플 질주, 5위는 1번 뜨거운 만남, 6위는 9번 팀스카이, 중하위권의 5번 퀸스타와 6번 A1 플러스, 가장 뒤쪽에 7번 천마하서와 10번 컬러윈드가 뒤쫓으면서 이제 3코너 돌아 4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4번 뷰티풀킹과 8번 마인드존 여전히 두 마리 앞서 있습니다. 격차는 1마신차, 2마신 뒤에서 1번 뜨거운 만남이 3위, 안쪽에 3번 얼라이브스타는 4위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단독 선두 4번 뷰티풀킹이 지켜가고 있습니다. 김태현 기수한장 4번 뷰티풀킹 선두로, 바깥쪽 1번 뜨거운 만남, 안쪽에서는 3번 얼라이브스타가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선두 지켜내고 있는 4번 뷰티풀킹 4마신차, 3마신차 앞서 있습니다. 남은 거리는 150m, 4번 뷰티풀킹이 선두자리 굳혔고 2위권 싸움에서 외곽에서 치고 나오는 6번 A1 플러스가 안쪽 말들을 제칠 듯 바깥쪽 6번 A1 플러스가 2위까지 진출하면서 4번, 6번, 3번, 4번 뷰티풀킹 선두 결국 마지막까지 지켜냈습니다. 6번 A1 플러스 바깥쪽에서 추입했고 3번 얼라이브스타가 안쪽에서 3위, 4번, 6번, 3번 앞섰습니다. 주파기록.